네, 지난 오월 십칠일 발생한 금호타이어 광주공장 화재 이후 이제 곧 두 달여의 시간이 지나고 있습니다. 화재 당시 발생한 이 검은 연기와 유독성 물질로 인근 주민들의 건강 피해가 속출했고요. 공장 가동도 멈춰섰습니다. 이 공장 가동이 중단되면서 이천오백여 명에 이르는 노동자들의 생계 곤란도 좀 문제가 되고 있는데요. 노사 측은 이 지난달 삼십일부터 노사 간의 신공장 건설 로드맵 논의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사측이 재원 부족을 이유로 국내 공장을 기존보다 줄일 수밖에 없다, 이렇게 좀 맞서고 있어서 논란이 되고 있는데요. 자, 오늘 이슈판에서는 금속노조 금호타이어지회 정종오 대의원을 연결해서 현재 어떤 상황인지 자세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종오 대의원 연결돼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금호타이어 정종호입니다.
예. 자, 먼저 금호타이어 광주공장 화재 이후 두 달의 시간이 되고 있는데 현재 공장 가동이 완전히 지금 중단된 상태지요? 현재 어떤 상황입니까?
네, 맞습니다. 화재 이후 광주공장은 사실상 가동이 중단된 상태고요. 소수 인원만 출근하고 대부분의 조합원들은 이 개월째 자택 대기 상태로 생계와 고용에 대한 불안이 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 자, 그렇다면 이 월급은 전혀 지금 나오지 않고 있는 상황입니까? 어떻습니까? 일부를 지급받고 있는 상황입니까?
음, 지금 이번 유월 달부터 어, 휴업급여해서 평균임금의 칠십 퍼센트를 지급받고 있지만 실제 받는 임금은, 어, 평상시 대비 오십 퍼센트 정도 임금을 받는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아하. 그렇군요. 자, 지난 화재 여파로 금호타이어 이제 매출 감소, 공급망 등의 혼란에 직면한 것으로 알고 있는데 실태가 어느 정도인지 좀 설명 좀 들을 수 있겠습니까?
실제 화재 이후에, 어, 많은 언론에서 기사화가 됐지만, 어, 물량은 계획 대비 한 십일 퍼센트, 그리고 매출은 올해 오조 목표였습니다. 근데 그거에서 한 삼천억 정도 줄어든 사조 칠천억으로 하향 조정되는 것은 불가피하지만 타 공장으로 물량을 분배하고 생산하고 있기 때문에 매출에 주춤은 할 수 있으나 큰 문제는 안 될 것으로 판단됩니다.
예, 걱정했던 만큼의 그런 경영상의 큰 어려움은 어, 당분간은 없다, 현재는 없다, 이런 말씀이신가요?
네, 그렇습니다.
아하. 자, 광주 공장 제이 공장에서 이제 화재가 발생하면서 현재 전체 공장 가동이 멈춰섰는데 앞서 말씀 주신 바와 같이 이천오백여 명에 이르는 노동자분들 생계곤란이 상당히 좀 어려울 것이다, 생계가 힘들 것이다라는 생각도 드는데 현재 지금 가동이 멈췄기 때문에 직장에는 출근을 좀 못하고 있는 상황이지 않을까 싶은데 어떤 상황이지요?
네, 지금 일부의 인원만 어, 소수 출근을 하고 있고요.
예.
대부분의 사원들은 어, 유월부터, 저번 달부터 휴업급여가 어, 지급되기 시작했습니다.
아하. 예.
평균임금의 칠십 퍼센트인데 말씀드린 것처럼 기존 받았던 임금 대비 오십 퍼센트의 정도의 수준이기 때문에 생계를 유지하기에는 턱없이 부족한 상태입니다.
네. 그렇다면 출근 자체를 지금 안 하고 계신 분들이 더 많다, 이렇게 봐도 과언이 아니겠네요?
네, 절대 다수가 한 이천오백 명 중에 한 이천 명 정도가 출근을 안 하고 있는 그 정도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아, 그러시군요. 자, 문제는 이제 대주주죠. 중국의 더블스타. 여전히 이제 이번 화재와 관련해서 뭐 공장을 어떻게 하겠다라는 공식 입장을 내놓지 않고 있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는데, 이런 점은 어떻게 보십니까? 굉장히 좀 무책임해 보이지 않나 싶어요.
네. 더블스타는 지금까지 어떠한 책임 있는 입장도 내지 않고 있습니다.
예.
어, 화재라고 하는 초유의 위기 상황 속에서 경영 정상화 계획이나 고용 대책을 전혀 밝히지 않는 것은 대주주로서 무책임한 처사라고 볼 수 있는 거죠.
네.
더블스타로 매각될 당시 우려했던 축소와 먹튀가 야기되지 않을까라고 하는 우려가 깊습니다.
예. 어, 중국의 더블스타 말씀하신 것처럼 이게 이제 외국 자본에 팔리다 보니까 이런 부분이 혹여 있을 때 굉장히 좀 무책임하지 않을까라는 지역민들의 걱정도 있었는데, 이번 일을 겪으면서 좀 사실로 드러나는 것 같아서 굉장히 좀 씁쓸합니다.
네. 네, 특히나 문재인 정부에서 해외 매각이 추진됐습니다.
예.
이제 이재명 정부에서 이것을 풀어야 하는 과제가 남았지 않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자, 대의원님, 어, 우리 지금 금호타이어 광주공장의 경우에는 이번에 화재가 난 곳이 이 공장 구역이지 않겠습니까?
네, 맞습니다.
어, 문제는 이제 일 공장, 이 공장 이렇게 큰 구역, 두 구역으로 이제 크게 나눌 수가 있는데, 일 공장은 이번에 화재 피해가 거의 없었다고 들었는데 이 부분을 좀 정상 가동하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일반인들은 해볼 수 있는데 이게 좀 쉽지가 않습니까? 어떻습니까?
음, 당연히 일공장을 최대한 활용해야 하고요.
예.
조합원들의 생계를 위해서라도 또 지역경제 유지를 위해서라도 가능한 모든 수단을 동원해서 생산을, 생산을 지금 재개하고 있습니다.
예. 예.
신공장 완공까지 이, 삼 년이 걸린다라고 얘기하면서도 당장 살아갈 방법은 제시하지 않고 있는 것이 답답하고 유감스러울 뿐입니다.
예. 광주 제일 공장 가동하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다, 이런 말씀이시죠?
그렇습니다.
아, 그렇군요. 좀 이런 부분들을 어떻게 좀 지혜롭게 잘 좀 운영을 하면 우리 노동자분들께서 좀 생계 힘든 부분들을 어느 정도는 좀 메꾸지 않을까도 싶은데요. 이 부분에 좀 전향적인 검토가 필요해 보이는 저, 어, 지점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금호타이어 지회 차원에서 지난 십일 일이었죠. 광주공장 앞에서 이 국내 공장 축소 반대 총력투쟁을 위한 조합원 결의대회를 가진 것인 것으로 알고 있는데, 어, 이 결의대회에서 어떤 말씀들이 나왔고요. 특히 사측의 신공장 건설 계획에 강하게 지금 반대하는 그런 입장인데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 지역민들에게 좀 자세히 좀 짚어주시겠습니까?
회사의 로드맵에는 공장 축소 계획만 나오고 있습니다.
예.
그로 인한 고용 불안과 생계 위협을 저희는 당연히 느낄 수밖에 없는 것이고요. 또한 지역 경제 공동화 우려도 크기에 저희들은 단호히 반대하는 것입니다.
네. 자, 노조는 이제 사측과 지난달 삼십 일부터 노사 간의 신공장 건설과 관련된 로드맵 논의를 하고 있는데, 문제는 줄곧 회사 측에서는, 사측에서는 재원이 부족하다는 이유로 국내 공장을 기존보다는 더 줄일 수밖에 없다, 이런 주장을 하고 있다고 하는데, 이런 점에 대해서 우리 노조 차원에서는 노동자들 입장에서 어떻게 보십니까?
저희는 뭐 전혀 지금 말이 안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예.
유럽에는 수천억을 투자해 스마트 공장을 계획하고 있는 더블스타가 정작 광주는 돈이 없다고 말하는 건 이율 배반적이지 않겠습니까?
네.
국내는 축소시키고 해외는 확장이라는 이중 전략인 것이고요. 결국 국내 공장을 축소 내지는 버릴 수 있다는 시그널로밖에 보이지 않습니다.
네.
저희 요구는 회사가 광주시에 수년 전부터 제출한 로드맵이 있습니다. 광주시에 이게 있어요. 그래서 그에 따라 진행할 것을 요구하는 것뿐입니다.
네. 자, 이번 이 화재 이후에 노사 간의 첨-, 첨예한 갈등, 그리고 이천오백여 명에 이르는 우리 노동자들의 생계곤란 이 국면에서 혹여 광주시에서는 좀 이런 부분에 적극적으로 개입해서 중재한다든가 어떤 목소리를 좀, 어, 전달한다든가 중앙정부에 이런 노력들은 좀 보이지 않고 있는 것 같은데 어떠십니까? 현장에서 느끼시기에?
지금 어, 호남에서는 아무래도 광주시장 그리고 광산구청장 그리고 뭐 박균택 국회의원이나 민형배 의원들이 여러 가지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예.
어, 다만 이게 어, 실효, 실효성 있는 어, 대책안이 아직은 나오지 않고 있는 상태고요. 저희는 지속적으로 어, 그 정치인들과 또 지역민들과 어, 협력해서 어, 올바른 방안이 나올 수 있도록 노력하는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예. 네. 자, 지금 청취자 여러분께서는 금속노조 금호타이어지회 정종오 대의원과 예, 이슈판을 생방송으로 듣고 계시는데요. 예, 광주공장 화재 이후에 현재 상황이 어떠한지 여러분께 좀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정종오 대의원님, 만약에 이제 기존 공장이 축소가 된다면 예상되는 문제점이라면 어떤 게 도출될 수 있을까요?
아무래도 어, 지역 경제에 미치는 영향이 너무 클 것 같고요.
예.
그리고 고용과 생계, 어, 생산의 지속성을 충족할 수 있는 함평 이전이 저희들 현실적 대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만 어, 이렇게 회사가 소극적으로 어, 또 어, 광주 공장을 축소 내지는 축소 이전하려고 하는 계획이 지속된다면 저희 이천오백 명의 구성원들이 사 인 가족 대비로 하면 만 명에 이르거든요.
네.
이분들의 소득이 소비가 위축이 되면 결국은 광산구만의 문제가 아니라 광주시 전체의 문제가 될 것이고, 광주공장의 축소는 곧 해고와 일자리 축소로 이어질 것이고요. 지역 인구 유출도 마땅히 이루어질 것이고, 이 지역에 있는 소상공인 분들의 몰락도 예견될 수밖에 없을 거라고 저희는 판단합니다.
네, 이건 금호타이어에 몸을 담고 있는 노동자들만의 문제가 아니라 지역경제 전제, 전체적으로 악, 이 악영향을 줄 수밖에 없는 구조 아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자, 어, 노조 차원에선 그래서 금호타이어가 이제 향토 기업으로서 지역경제 활성화에 책임을 져야 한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계시고요. 어, 이에 대한 해법으로 잠시 언급을 하셨습니다만 함평 빛그린 산단으로의 금호타이어의 광주공장의 전면적인 이전을 좀 제시하고 있는데 사측에서는 굉장히 좀 뜨뜻미지근하게 이 부분을 좀 바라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떤 입장입니까, 현재?
저희도 제일 뭐 회사의 입장을 명확하게 지금 확인하지 못하고 있는 상태지만, 이 함평 이전은 수년 전부터 회사가 공식화한 겁니다.
네.
그런데도 결정적 기회인 지금의 상황에서 소극적 태도를 보이는 것은 이런 토지 매입 자금이라든가 건설 비용, 이런 각종 지원책을 정부나 지자체에 요구하고 지원만 바라는 것 아닌가 하는 의심이 되고요. 그로 인해서 발생하는 문제는 이 상황에서도 생계 위협을 조합원들은 다 위협을 받고 있는 거고, 어, 또 내몰리고 있는 상황이 제일 염려스러운 지점입니다.
네. 자, 금호타이어 지회에서는 최근에 대의원 대회를 열고요. 사측에 좀 명확한 이전 로드맵을 제시하라 이렇게 촉구하고 나서셨죠. 아, 앞으로 중국 더블스타 본사 또 국회, 우리나라의 국회 또 대통령실 등을 찾아서 상경투쟁도 계획을 하고 계신 것으로 알고 있는데 좀 어떠한 부분들을 전하고 싶으신지요?
네.
과거 문재인 정부 시절에 호남 정치인들과 지역민들은 해외 매각을 극구 반대했으나 이미 추진되었습니다.
네.
이제 그 뒤를 이은 이재명 정부가 이를 온전한 방법으로 풀어야 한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저희가 일 차 상경투쟁을 용산 대통령실, 중국 대사관 앞, 국회 의사당 앞에서 이미 진행했습니다. 현재는 비상대책위가 구성되어 회사와 로드맵 논의를 진행 중에 있는 거고요. 그 결과에 따라서 투쟁 계획이 마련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네. 자, 노조에서는 노동자들의 고용 안정 그리고 지역경제 복원도 함께 요구를 하고 계시는데요. 자, 끝으로 이 방송을 듣고 계신 우리 지역민들, 청취자분들께 우리 노조 차원에서 하시고 싶은 말씀이 있으면 좀 자세히 좀 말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이번 화재를 계기로 우리는 저희 금호타이어 사원들은 지역사회에 보다 더 책임 있는 구성원으로 거듭나야 됨을 절감했습니다. 화재 당시 인근 지역민과 자영업, 사장님들에 의한 따뜻한 연대와 배려, 광산구청의 신속한 행정적 뒷받침, 그리고 자원봉사자분들의 노고, 어, 뿐만 아니라 소방본부와 경찰분들의 헌신적인 대응은 저에게 큰 힘이 되었습니다.
예.
저희가 지역에 다하지 못한 역할을 반성하고 다짐하면서 이 한 말씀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 금호타이어는 단지 타이어만 생산하는 공장이 아닙니다. 광주의 일자리고 삶 자체입니다. 지역사회의 연대와 관심이 절실한 상황에 저희는 처해 있습니다. 향토기업이 무너지면 그 충격은 우리 모두에게 돌아옵니다. 저희들의 손을 꼭 잡아주십시오. 끝까지 지역민들과 광주 시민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네. 어, 저희도 이 문제가 좀 어떻게, 어, 잘 해결이 되고 또 노동자들의 입장에서, 어, 어려움을 겪지 않도록 저희도 함께, 에, 관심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정종오 대의원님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금속노조 금호타이어 지회 정종오 대의원과 이야기 나눴습니다.